자, 잘 아는 말씀이고 많이 들은 말씀이에요. 공관복음에 이제 다 나오는 내용입니다. 씨 뿌리는 비유. 중요한 건 씨가 아니라 밭이죠. 씨는 똑같아요. 똑같은 씨가 길가에도 돌짝밭에도 가시덤불밭에도 좋은 밭, 옥토에도 떨어져요. 똑같은 씨가 이제 여기저기에 떨어지죠. 이게 무슨 의미인지 잘 아시죠? 길가에 뿌려졌던 것들은 새들이 와서 먹어버려요. 씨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듣지만 바로 잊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돌짝밭에 뿌려진 씨, 말씀을 들을 때 처음엔 기쁨으로 들어요. 혹하거든요. 근데 이게 뿌리가 없으니까 금방 어려움이 오면 언제 그랬냐 싶게 그걸 다 잊어버리는 사람들. 가시덤불밭 씨앗이 떨어져서 자라나는데 마음속에 욕심이 너무 많아요. 그 말씀을 듣는 것 말고도 욕심이 많다 보니까 자라지 못하는 것이죠. 좋은 밭에는 떨어지자마자 떨어져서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밭은 결국은 말씀을 어떻게 듣느냐 하는 자세의 차이죠. 그죠? 길가나 돌짝밭이나 가시덤불이나 또 옥토나 차이는 뭐냐? 말씀을 듣는 자세의 차이예요. 어떻게 듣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밭이란 다른 게 없어요. 그 말씀 앞으로 나오는 사람이죠. 근데 말씀이라는 것이 항상 우리가 바라는 것만 주어진 게 아니에요. 말씀은 패키지예요. 우리가 취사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에 드는 것만 골라서 내가 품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건 패키지에 한 번에 몽땅 같이 그냥 통째로 주어지는 거예요. 통째로. 그러니까 그 말씀 속에는 내 마음에 드는 것도 있고 안 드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걸 골라내려고 하니까 그 마음이 돌짝밭도 되는 것이고 가시덤불밭도 되는 거예요. 골라내려고 하니까. 근데 옥토는 골라내는 게 아니에요. 주신 대로 그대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 옥토와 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 그렇게 말씀을 들을 줄 아는 사람은 자기 마음에 들지 않아도 들으려고 해요. 그거. 들으려고 해요. 들으려고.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들으려고 해요. 엊그제도 봤죠. 시장 장터에서 애들이 노는데 서로 실컷 약속을 했어요. 우리가 피리를 불면 너희들은 춤추고 우리가 울면 너희들 같이 울어야 된다. 실컷 약속을 하고 놀이를 시작하는데 안 는단 말이에요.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이쪽에서 울어도 저쪽은 울지 않아요. 아예 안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도 그래요.
자기가 이렇게 정해놓은 거, 자기 마음에 드는 거, 그래서 그 안에 들어온 것만 어떻게 받지? 그 안에 들어오지 않는 것은 아예 안 들어요. 뱉어내요. 그러니 그 마음이 옥토가 되지 못하는 거죠. 들으려고 하는 사람. 그리고 또 옥토와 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요, 이게 말씀을 들으면서 기대와 소망이 있어요. 결국 그게 믿음 아닙니까? 기대와 소망. 이게 믿음이죠. 주시는 말씀이 내 삶 속에서 현실이 될 거다. 이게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기대, 소망. 그래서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사람. 그들이 말씀을 들어요. 그들이. 그 기대와 소망을 갖고 나오니까 말씀이 들려지고 그 말씀을 품어요. 그러니까 그때 그 밭이 옥토가 되어갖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기대와 소망을 품는 건 그거 정말 중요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히브리서 11장 말하잖아요. 말씀을 들으면서 기대와 소망을 품고 들어요. 하나님은 정말 내 삶 속에 뚫고 들어오셔요. 뚫고 들어오신다는 말은 인과와 관계를 뛰어넘어서 역사하신다는 걸 내가 믿는다는 거예요. 인과 관계. 뿌리면 거두, 씨앗을 뿌려야 열매를 맺고 내가 이걸 해야 저게 나와. 이게 우리가 사는 세상의 법칙이죠. 그게 인과율 그러잖아요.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있어요. 이건 정말 철벽 같아요. 우리 삶을 다스리는 우리 삶의 그 원칙 중에 하나, 정말 철벽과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뛰어넘을 수가 없어서 좌절하고 절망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 어려움을 이겨내야겠는데 그 인과율을 따지면 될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거예요. 아예 없어요. 아예. 철벽처럼 느껴져요. 그러니 그 안에서 몸부림 치다가 안 되니까 좌절하고 절망하죠. 근데 하나님은 그걸 뚫고 들어오신단 말이에요. 심지 않은 데서도 거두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하나님이에요. 고랑을 팠는데 바람도 없고 비도 없어요. 근데 그 고랑을 통해서 물이 흘러 들어오게 하신단 말이죠. 열왕기서에서 봤죠. 남쪽 이스라엘과 북쪽하고 전쟁하는데 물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엘리사를 통해서 주셔요. 고랑을 파라고. 그래서 정말 고랑을 팠습니다. 근데 그 고랑 속에 물이 흘러 들어오려면 바람이 많이 불어서 딴 쪽에서 물을 끌어오든가 아니면 비가 오든가 해야 되는데 이게 인과율이잖아요.
바람이 불던가 비가 오던가 해야 이 원인이 있어야 이 도랑에 물이 흘러 들어오는 결과가 일어나죠. 근데 바람이 분 것도 아니에요. 비가 오지도 않았는데 그 다음날 아침 새벽에 보니까 그들이 판 고랑에 물이 흘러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역사하신 일이에요. 인과율을 뛰어넘어요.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어요. 하나님이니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는 사람은 기대와 소망을 품죠. 기대와 소망. 이게 있어야 말씀에 집중해요. 기대와 소망이 있어야 기도를 해요. 하나님이 이루실 거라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라고. 기대와 소망이 사라지면 기도가 멈추게 돼요. 그러면서 말씀에도 문이 닫혀요. 말씀에도 문이 닫혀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돌짝밭이 되고 그게 가시덤불이 되고 심지어는 길가가 되고 마는 거죠. 밭은 듣는 자세예요. 어떤 자세로 말씀을 듣느냐 따라서 길가가 되기도 하고 돌짝밭이 되기도 하고 가시덤불밭이 되기도 하고 옥토가 되기도 해요. 들을 줄 아는 사람은 마음에 들지 않는 말씀도 들어요. 그리고 기대와 소망을 갖고 들어요. 그리고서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이렇게 듣는 사람이 옥토예요. 그 옥토가 되어야만 말씀이 이게 싹이 나고 열매를 맺어서 수확을 거두게 되는 거죠. 이렇게 말씀 들읍시다. 말씀은 패키지예요. 취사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통으로 받는 거예요. 그걸 그대로 받는 것이고, 기대와 소망을 갖고 듣고 그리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거예요. 내 삶 속에서 하나하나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우리 마음이 옥토가 되고 그럴 때 주시는 말씀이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렇게 살아갑시다. 들을 줄 알게 해달라. 온전히 들을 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래서 들은 말씀이 다 그대로 여러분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말씀이 이해가 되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들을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들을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말씀을 취사 선택하지 않고 그대로 받을 수 있게 하시고 기대와 소망을 품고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인간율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라고. 상식적으로는 안 되는 일인데, 인간율에 비춰보면 안 되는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기대와 소망을 품고 말씀 듣게 하시고 주시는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를 고쳐 주시옵소서. 우리를 다듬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기도합니다. 한 사람 한 가정 빠짐없이 일일이 찾아가셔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가정들이 다 평안하게 하시고 식구들이 다 건강하게 하시며 생업이 다 형통하게 하시고 문제들이 다 해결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을 지키게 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꾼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성도들은 질병을 이겨내고 물질 어려움을 극복하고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교회 안에서는 예배가 살아나 빈자리가 가득 채워지며 언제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이 나라 안에서는 이제 올바른 지도자를 선출하게 하셔서 다시는 이런 혼란이 반복되지 않게 하시고 나라가 안정을 찾고 발전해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성도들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